지금 현재 나라가 어지럽고 여러분들 아시지만 참 힘든데 그 바쁜 중에도 우리를 삭발하고 여기까지 내려오신 최결 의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영주에서 태어난 것을 저는 굉장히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또 긍지를 가집니다. 우리 그 중간에 영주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백산에서 기대어 사는 사람은 우는 사람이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머니 산이고 아버지 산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영주는 평등의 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평등이란 말은 우리 신라시대 때 부석사를 창건하시는 의상대사께서 귀족과 민초들 사이에는 엄격한 계급사회였습니다만은 그것을 타파하기 위해서 우리 부석사에서 우리 모든 사람은 평등하다는 것을 가르쳤고 그것을 불법으로 전하셨습니다. 소석서원은 세계문화유산에 등재가 되었습니다만은 그것은 우리 선비문화가 지금까지 잘 지켜오고 있었던 것은 의의 문화, 의롭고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선비들이 많이 배출했고, 그것이 바로 남에게 덕을 베풀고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문화를 우리가 배웠고 지금도 그것을 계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는 영주는 정의의 문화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금 현재 금성대군이 있는데 단종이 폐위가 돼서 그것을 우리 금성대군께서 금성단을 짓고 거기서 단종을 복위시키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하면서 정의의 문화를 꽃피웠습니다. 그것은 지금 현재 진행 중이고 또 풍기에서 동학운동을 삼법리에서 했습니다. 그것은 우리 조선시대 때 양반들의 계급사회가 모든 경제와 모든 토지를 다 양반들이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평민이라 서민들은 조금 모피로 생활하기가 어려웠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개선하고자 동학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풍기에는 광복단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한일합병이 된 다음에 그것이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광복이라는 말을 만들어낸 것이 우리 영주 풍기입니다. 이보다도 더 많은 우리 훌륭한 문화가 많고 지금 현재 생활의 문화, 또한 우리 농경문화, 음식문화 참 많습니다. 이것은 누가 지금까지 잘 계승하고 발전시키고 했느냐 하면은 여기에 계시는 문화회원 여러분께서 어려운 가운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잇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무단히 노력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런 우리 문화회원들 우리 한번 박수 한번 칩시다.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많은 기대를 걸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문화원장으로서의 선거 기간 동안에 상대방과 저와 두 사람이서 서로가 원장이 되겠다고 선거하는 과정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앞으로 저와 같이 마음을 합하지 못한 사람들이나 같이 뜻을 같이 하지 않는 사람도 차별 없이 함께 모시고 문화원을 발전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문화원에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개선할 것도 많고 또 고쳐야 될 점도 많습니다. 그런데 우선 제가 먼저 하고자 하는 것은 문화원의 휴게실이 많은 사람들이 와서 활동을 해도 휴게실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휴게실을 제가 당장 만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우리 문화회원들이 문화활동과 공연과 그런 발굴하는 것을 편안하게 정말로 영주문화원이 회원이라는 것을 자부심을 가지고 할 수 있도록 제가 뒷받침하고 또 문화원의 직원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무엇이 필요하십니까로 시작해서 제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게 한 것도 여러분이고 제가 그런 많은 일을 하도록 뒷받침하시는 분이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하십니다. 제가 앞에서 문화원이라는 깃발을 들고 우리 영주 문화를 발전시켜서 그것이 먼 미래 세대의 희망과 용기가 되고 경제 발전에 이 문화라는 것을 입혀서 우리 영주 시민이 정말로 행복한 영주를 자랑할 수 있고 영주 시민이라는 것을 긍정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저에게 같이 한 곳을 바라보고 힘을 합쳐 한 곳으로 가 주시리라고 믿습니다.